천국 허락하신 내 주 예수 찬양하네. 지금 끝난 거 아직 완전히 다 많이, 많이 나오진 않아요. 그래서 제가 그냥 방송을 안 하고 개별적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. 천주교는 적그리스도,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요. 천주교에서 탈출해야 돼요. 우리의 구세주는 오직 예수님이다. 예수님의 보배피 영원히 씻어서 의롭다 선포했는데 천주교는 이 말씀을 믿, 저기죠. 믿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을 대적한다고. 그래서 구원을 못 받게 하기 위해서 예, 세운 종교 조직이 카톨릭이다. 천주교에서 탈출하라. 천주교는 불모사요. 불모세가 불모세. 천국에 못 갑니다. 천주교 교주 신부 수녀 다 영원한 불못이요. 거듭났다고. 예수님만이 구세주요. 네, 지금 개별적으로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. 네, 방송을 할 수 있으면 하고, 네, 지금 완전히 쏟아져 나올 때 방송을 해야 되거든요. 감사합니다.